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정동원의 종합뉴스 채널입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많은 댓글과 트로트 왕자 정동원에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주요 뉴스입니다. 정동원은 김희재와 함께 커다란 짐 들고 김포국제공항의 모습을 드러냈다. 둘은 어디로 갔니? 중국에서의 새로운 프로젝트. 어제 아침 정동원은 김희재를 데리고 김포국제공항으로 향했다. 김희재는 중국에 있는 대기업과 계약을 논의하고 광고 사진을 찍기 위해 중국에 갔다. 지난해 티비조선과의 계약이 만료된 후 마운틴 무브먼트와 중화권 진출을 위한 매니지먼트 계약을 맺은 김희재는 올 봄 방송 예정인 엠비씨 드라마 지금부터 쇼타임 강국파출소 막내 순경 이용렬 역으로 첫 연기에 도전하고 있다. 매니저 김희재의 차가 고장나서 정동원 매니저가 김희재를 공항으로 데려갔다. 전날 밤 일정을 마치고 정동원은 김희재의 지금부터 쇼타임 촬영장을 찾았다. 이후 두 사람은 함께 저녁을 먹고 김희재의 집으로 향했다. 또 다른 소식이 이어집니다. 가수 정동원이 훈훈한 매력을 뽐내며 네티즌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지난 이십일 정동원은 개인 인스타그램을 통해 콘셉트명 반짝이 오늘 밤 열 시 국민가수 갈라쇼라는 글과 함께 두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 정동원은 활짝 웃으며 사진을 찍은 모습이다. 특히 그의 뚜렷한 이목구비와 훈훈한 모습이 보는 이들의 감탄을 자아냈다. 이를 본 네티즌들은 내 가수 멋지다, 어머 뭐야, 너무 잘생겼다 등 다양한 반응이 있었다. 한편 사랑의 콜센터에서 정동원은 그동안 표현하지 못했던 고마움을 담아 인순이의 아버지를 열창했다. 이날 탑식스는 그동안 전하지 못한 마음을 담아 각자 무대를 꾸몄다. 정동원은 인순이의 아버지를 선곡했다. 정동원은 일 년 반 동안 나의 아빠 역할을 형, 삼촌들이 해줘서 선곡했다고 말했다. 이 말을 들은 장민호는 동원이가 벌써 멘트로 울컥하게 했다고 눈시울이 붉어졌고 영탁도 고개를 떨구고 말을 잇지 못했다. 제작진과 인터뷰에서 정동원은 삼촌, 형들과 음악 생활을 시작하고 절반 이상을 같이 있었다. 형들이 다 같이 내 옆에 있기 때문에 이런 무대도 만들 수 있고 이때까지 성장할 수 있었구나 생각했다며 탑식스 형들이 있어서 행복하다는 걸 느꼈다. 형들한테 받은 건 많은데 해준 건 별로 없다. 이 노래를 불러주고 싶었다고 말했다. 정동원의 열창에 장민호, 영탁, 이찬원은 눈물을 흘렸고 임영웅과 김희재는 가까스로 눈물을 참았다. 무대를 마친 정동원은 지금까지 쑥스러워서 못했는데 많이 사랑했다. 지금도 사랑했고 앞으로도 많이 사랑할 거다고 마음을 전했다.
영탁은 삼촌과 형들이 너무 사랑한다. 즐겁게 오래오래 행복하게 노래하자고 답했다. 여러분이 관심 가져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